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부터 여러분들하고 새롭게 강의를 시작을 해볼 텐데요. 오늘은 제가 영어를 가르치면서 혹은 이제 영어 발음이라는 걸 전문적으로 이제 가르치고 있으니까 그 발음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이 가장 신기해하고 가장 어려워하는 것들 중에 하나를 배워볼 겁니다. 연음이라고 하는 건데요. 연음이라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한국어에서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쓰는 부분인데 영어를 하실 때는 잘 하지 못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물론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많은 분들이 이 개념을 모르고 계셔서 영어 듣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쉐도잉 강의를 하다 보면은 연음이 가장 많아요. 제가 문장 하나하나를 보면서 같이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는 편으로 이렇게 수업을 하는데 학생들이 들어보면 가장 많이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연음입니다. 연음은 한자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리가 이어지는 걸 얘기를 해요. 소리가 이어진다라는 얘기는 소리를 붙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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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을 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한국어 예시를 먼저 볼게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밥을 먹었으니 책을 읽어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읽을 때 밥을 먹었으니 책을 읽어, 밥을 먹었으니 책을 읽어, 뭐 밥을 먹었으니 이제 책을 읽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요, 이 글자를 정확하게 읽으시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읽으시는 거냐면 밥을 먹었으니 책을 읽어 이렇게 읽으시는 거지, 밥을 먹었으니 책을 읽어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그죠? 그런데 글자를 정확히 읽었음에도 오히려 어색하다고 느껴집니다. 밥을 먹었으니 책을 읽어. 이게 오히려 더 어색하다고 느껴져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는 30년, 40년 혹은 20년 동안 어떤 소리, 한국어로 되어 있는 어떤 글자를 읽으면서 그 소리에 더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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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하다 보면은 소리가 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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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원래 글자가 아닌 새로운 소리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그 소리를 읽어야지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해를 할 수 있는 형태로 읽게 돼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밥을 먹었으니 책을 읽어 이렇게 읽으면 오히려 어색하고 밥을 먹었으니 책을 읽어 이렇게 읽어야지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빠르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현상이냐면 자음으로 끝이 나는 단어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어떤 단어가 있으면 자음이 모음의 자리로 옮겨갑니다. 그럼 우리가 읽을 때는 밥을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기역 발음이 모음의 위치로 가서 먹어 이렇게 되죠. 쌍시옷이 의의 위치로 가서 스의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에 책도 기역 발음이 이응의 자리로 가서 책을 이 되고요. 그 다음에 리을 발음도 여기로 가서 책을 리을 발음이 남아있죠. 여기 그 끝 발음이 기역이니까 이게 다시 옆으로 가요. 그래서 거. 죄송합니다. 밥을 먹었으니 책을 읽어. 밥을 먹었으니 책을 읽어. 글자를 정확하게 읽지 않고 자음을 모음의 위치로 밀어내면서 발음을 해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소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연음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리가 이어지는 거, 소리가 이어지는 걸 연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한국어를 할 때는 자연스럽게 이런 연음 현상을 쓰면서 영어를 할 때는 이 부분들을 잘 캐치하지 못해요. 이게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과 우리가 영어를 배우는 외국인으로서 같은 방식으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얘기냐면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 보면 <clears throat> 레몬이라는 단어를 배우면 이 문장 자체를 배우는 게 아니라 I 따로, love 따로, 레몬 따로 배우게 돼요. I 따로, love 따로, 레몬 따로 배우니까 I 나는, love 사랑한다, 레몬 레몬을, I 나는, love 사랑한다, 레몬 레몬을 이런 식으로 배우니까 단어 단어 단어만 배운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문장으로 들어갔을 때 실질적으로 우리가 회화를 할 때는 문장으로 얘기를 하지 단어 단어 단어로 얘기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는 엄청나게 많지만 실질적으로 외국 사람이 하는 말을 들을 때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귀 듣기가 안 된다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연음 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연음이 영어에서 어떻게 나오는지를 조금 볼게요. 자, 제가 가급적이면 강의를 길게 안 하기로 했는데 이거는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니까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영어 단어는 발음 기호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죠? 강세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음절로 이렇게 구분을 해드리잖아요. 음절이라는 거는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덩어리를 얘기를 합니다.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덩어리. 그래서 음절별로 구분을 해서 발음을 해보면 램은 이제 어 발음 아니에요. 제가 한국어로 쓰는 거 설명을 위해서 쓰는 겁니다. 램 은처럼 음절이 구분이 돼요. 이렇게. 그죠? 그런데 발음을 해보면 램은, 렘은처럼 되지 않고 빠르게 발음하다 보면 lemon, lemon, lemon 이렇게 발음이 된다. 마치 레몬인 것처럼 발음을 해주게 돼요. 이게 연음 현상인 겁니다. 단어상에서 일어나는 연음 현상은 한 음절의 끝이 자음으로 끝이 나고요. 그 다음에 시작이 모음으로 시작이 되면 두 개가 붙어서 연속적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연음이 돼서 발음이 돼요. 그래서 레몬이라고 발음을 하는 겁니다. 듣기에는 우리가 레몬으로 들리지 렘은으로 들리지는 않아요. 이런 것들을 연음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 단어만 더 예시를 들어볼게요. 열이라고 하는 단어 중에 fever이라는 단어가 있죠. fever이라는 단어도 보면 음절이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음절이. 그러면 이 음절을 한국어로 만약에 쓴다고 하면 근데 이거 틀리는 거예요. 한국어로 쓰면 틀리지만 설명을 위해서 씁니다.
얼처럼 음절이 구분이 되죠. 근데 이 소리를 읽어보면 이 음절의 끝이 비읍 발음, V 발음으로 끝이 나고요. 그 다음 음절의 시작이 얼 발음으로 시작이 돼요. 그러면 이 두 개가 붙어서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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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ver, fever, fever 이렇게 발음이 돼요. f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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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ver. 끊어서 발음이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되겠지만 빠르게 단어를 끊어서 발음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빨리 발음하다 보면 fever, fever, fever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음 현상이라는 거는 단어에서는 거의 항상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고 이게 문장으로 갔을 때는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을 해요. 왜냐하면 접해보지 않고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소리들이 들리기 때문에 이 연음 현상이 문장으로 갔을 때는 조금 까다롭게 느끼는데요. 개념은 간단합니다. 영어 단어는요, 여러분, 영어 단어, 영어 문장이라는 건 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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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건데 한 단어의 끝이 자음으로 끝이 나고요. 그 다음에 시작되는 단어가 모음으로 시작이 되면 연음이 되는 겁니다. 연음. 이런 문장을 하나 볼게요. 문장은 아니지만 발음 기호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 단어의 끝이 N 발음으로 끝이 나고 그 다음에 시작이 schwa 발음이잖아요. 어라고 하는, 어라고 하는 소리를 갖고 있는 schwa 발음인데 음절로 보면 단어가 단어가 끊긴 거기 때문에 소리를 이어서 발음하지 않아요. 우리는 in이라는 거 어디 어디 안에, a라는 거 무슨 무슨 하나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지만 in, a 문장을 빨리 얘기하다 보면 in a, in a, in a, in a가 아니라 마치 in a처럼 발음을 해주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 단어가 단어와 단어가 다른 단어이기는 하지만 자음으로 끝이 나고 모음으로 시작되는 단어가 있으면 반드시 붙여서 읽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문장을 끊기지 않고 부드럽게 쭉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생겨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까 전에 우리나라 언어 한국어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책을 읽어 이거를 책을 읽어 이렇게 뚝뚝 끊어서 하면 오히려 어색한 것처럼 영어도 in an apple, in a car 이렇게 끊어서 얘기하면 오히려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in a car, in a car, in an apple, in an apple 이런 식으로 붙여서 발음을 해줘야지 부드럽게 리듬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연음은요, 어떤 단어든지 자음으로 끝이 나고요. 어떤 단어든지 모음으로 시작이 되면 항상 붙어서 발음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연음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빨리빨리 부드럽게 내 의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이유가 가장 큽니다. 그러니까 내가 쉬어서 갈 거면, 말을 쉬어서 갈 거면 연음을 하지 않아야 돼요. 하지만 이 부분은 아직은 설명을 드리지 않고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간단한 문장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이런 문장. 이거는 여러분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문장인데 많은 분들에게 읽어보세요 라고 시키면 I'm a boy 이렇게 읽습니다. I'm a boy 이렇게 발음을 하시는 게 일반적인데 이 단어는 연음이 일어날 수 있는 곳이 하나가 있죠. 한 군데가 어디? 여기 발음. 발음 기호로 써보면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 한 단어처럼 발음을 해줘야지 소리가 쭉 이어갑니다. 그래서 연음이 되는 부분은 여기에요. M 발음과 E 발음이 모여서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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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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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이런 식으로 I'm a, I'm a 끊어서 가는 게 아니라 I'm a, I'm a, I'm a 이런 식으로 붙여서 발음을 해줘야 끊기지 않고 읽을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I'm a boy, I'm a boy, I'm a boy 이렇게 발음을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연음이라는 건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요. 하나만 더 예시를 볼게요. 조금 길게 써서 죄송합니다. 자, 이 문장은 총 몇 개 단어로 이루어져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문장인데 여기서도 연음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발음기호, 문장이라는 건 하나의 발음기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발음기호가 쭉 나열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 중에서 자음으로 끝이 나는 게 있을 거고 모음으로 시작되는 게 있기 때문에 붙여서 발음을 해줄 수가 있게 돼요. 연음이 되는 부분이 여기입니다. Is an apple on the table 이렇게 발음이 돼요. 근데 지금 글자가 조금 안 예쁘긴 하지만 요 한 문장은요, 끊기지 않게 발음하기 위해서 모든 발음기호를 쭉 이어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그대로 쭉 읽어가시면 되는데 여기 부분이 연음이 다 일어나는 부분입니다. Is an apple on the table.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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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an apple on the table. 이게 아니라 there is an apple on the table. 그러면 여러분들이 듣는 소리는 여기 부분이 이제 연음이 <clears throat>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부분인데요. Is an apple on, is an apple on, is an apple on, is an apple on. 이렇게 연음이 돼버립니다. 여기 연음, 여기 연음, 여기 연음이 돼요. 그러니까 z 발음과 schwa 발음, m 발음과 에 발음, L 발음과 schwa 발음이 붙어서 the apple 이런 식으로 연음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is an apple on the table, is an apple on the table, there is an apple on the table, there is an apple on the table 이런 식으로 소리가 쭉 이어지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연음이라는 거를 조금씩 이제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there is an apple on the table 그러면 무슨 소리가 붙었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이 소리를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이 소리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뭔가 한 번에 쭉 나오기는 했는데 그 소리의 의미를 캐치를 하지 못해요. 그래서 듣기가 어려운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연음이라는 거는 영어에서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현상이면서 가장 기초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은 겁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귀가 훈련이 돼서 더 많은 소리들을 들을 수가 있게 돼요. 이제 여러분들이요, 한 문장을 제가 이제 영상을 틀어드릴 건데 한번 들어보세요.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그리고 문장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정확하게 캐치를 한번 해보세요. 들어보세요.
Because I can think of a lot of things, because I can think of a lot of things, because I can think of a lot of things, because I can think of a lot of things.
자, 들어보셨어요? 이 문장은 지금 에미넴이 나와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제 인터뷰하는 중간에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어떻게 들으셨나요? 어떤 문장이 들리셨어요? 정확히 다 캐치를 하셨나요? 그러면 다시 한 번만 들어보세요.
Because I can think of a lot of things, because I can think of a lot of things, because I can think of a lot of things.
자, 들어보셨어요? 이 문장을 들어보면 연음이 여기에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문장이 이런 문장입니다. 문장 자체는 어려운 거는 아니죠. 문장 자체는 어려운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듣기에는 아, 이게 무슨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내 귀에는 think 들리는 것 같고 because 들리는 것 같고 things 들리는 것 같은데 의미가 정확히 캐치가 안 돼요. 왜냐면 듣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이유가 큽니다. 이 듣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는 연음 때문에 그래요. 연음. 그래서 지금 에미넴이 한 그 인터뷰 내용은 요거를 제가 짧게 끊어놓은 건데 because I can think of a lot of things. Because I can think of a lot of things. Because I can think of a lot of things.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주고 있죠. 이 문장을 얘기를 하는 건데 연음이 어디에서 일어나는지 봅시다. 제일 먼저 일어나는 부분은 여기에요. Because z 발음 I 붙어서 zi가 돼요. Zi, zi, because I, because I, because I, because I, because I. 그죠? Because I가 아니라 because I, because I 처럼 연음이 되어서 발음이 되고요. 그 다음에 think 발음의 끝은 크 발음이고요. of 발음의 끝 시작은 schwa 발음입니다. 그러면 여기도 연음이 되어서 발음이 돼요. 그래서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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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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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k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연음이 되죠. V 발음으로 시작이 되고요. schwa 발음으로 시작이 돼요. 그러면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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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k, think of, think of, think of, think of, think of. 그죠? 이렇게 연음 소리가 만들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lot 발음이 또 오게 되죠. lot.
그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리지 않았는데 자음 플러스 모음인 경우에 연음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모음 플러스 자음인 경우에도 연음이 일어납니다. 이거는 제가 그 다음번 강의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런 거예요. 어와 랏이 끊겨서 어랏, 어랏, 어랏 이렇게 발음이 되는 게 아니라 이 단어의 시작의 발음이 붙임 소리, 어떤 위치에 붙어서 만들어지는 소리들은 앞에 있는 모음에 붙어서 두 개처럼 소리를 낼 수 있어요. 이게 이제 받침 소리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랏, 어랏 이게 아니라 o, L 발음 하나 넣고 lot, o, lot, lot, lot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마치 소리 하나인 발음 기호가 두 개인 것처럼 소리가 나는 거. 이거는 모음 플러스 자음 연음이라고 보면 되는데 제가 이 다음번 강의에서 강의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소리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a lot 이게 아니라 a lot, a lot, a lot, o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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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ot, think of a lot, think of a lot 이런 식으로 연음이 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보면은 또 T 발음으로 끝이 났고 schwa 발음으로 시작이 되는데 이 schwa 발음이 앞에 있는 T 발음의 소리를 flap화 시킬 수가 있어요. 이 flap이라는 것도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거는 이 다음번에 다다음번에 또 강의를 설명을 드릴게요. 예전 강의에는 이게 있습니다. Flap이라고 하는 거. Flap이라는 걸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water이라는 단어, 물이라고 하는 단어를 water이라고 발음을 하잖아요. 발음 기호는 T 발음이지만 소리는 water처럼 나는 거. Better 이라는 단어가 better처럼 소리가 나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것 중에 beautiful이라는 단어가 beautiful처럼 소리가 나는 거. T 발음 소리가 조금 부드럽게 나는 걸 그 flap sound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에는 규칙이 있습니다. 이렇게 모음하고 모음 사이에 T가 있을 때 flap이 되는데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간에 여기도 연음이 되면서 flap이 됩니다. Flap 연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lot of, lot of가 아니라 lot of, lot of, lot of처럼 발음이 돼요. 그래서 think of a lot of, think of a lot of, think of a lot of things, think of a lot of things. 여기는 자음자음이라서 연음이 되지는 않죠. 나머지 부분들은 다 자음자음이 붙어 있는 거고 여기서 말씀드린 여기 부분 because랑 I 사이, think랑 of 사이, of랑 a 사이, a와 lot 사이, lot과 of 사이에서 연음이 전부 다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think of a lot of things, think of a lot of things, think of a lot of things 이렇게 because I can think of a lot of things, because I can think of a lot of things 이렇게 발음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미넴이 하고 있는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 because I can think of a lot of things 이렇게 발음을 해주고 있죠. 이게 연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연음이라는 거는 미국식 영어든 영국식 영어든 엄청나게 자주 출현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저하고 이제 수업을 오프라인에서 하신 학생들 중에서 어느 날엔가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선생님, 생각도 안 했는데 갑자기 귀에 뭔가 쑥 들어왔다 나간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게 연음을 캐치해서 계속해서 이제 소리를 내고 따라하고 어떤 식으로 소리가 날 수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내 귀에 소리가 의도치 않게 들어와 버린 겁니다. 이해하는 거는 그 다음 문제고요. 귀에 소리가 들어왔다 나갔다라는 것은 내가 수없이 연습을 해서 나한테 그 소리가 익숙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연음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나중에 쉐도잉에 가서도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부드럽게 이제 영어를 읽기 위해서도 반드시 익히고 있어야 되고요. 제가 아마 앞으로 가면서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릴 그런 발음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번에는 이제 모음과 자음도 있는데 이 두 개만 사실 부드럽게 캐치를 부드럽게 발음을 하실 수 있으면 부드러운 영어를 구사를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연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요. 영어 발음 기호 중에서 자음은요 24개가 있고 모음은 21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24개 곱하기 21개의 확률로 24개 곱하기 21개가 몇이에요? 곱하면 엄청나게 큰 숫자. 이런 조합으로 연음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단어상에서 듣지 못하는 어떤 소리 형태들이 문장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떤 자음이든지 자음으로 끝이 나고요. 어떤 모음이든지 모음으로 시작이 되면 다 붙어서 발음이 될 수가 있어요. 그게 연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연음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해가 안 되셨으면 다시 한번 듣고 다시 한번 듣고 또 한번 들어서 반드시 익혀두고 넘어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원래는 강의를 짧게 하기로 했었는데 조금 설명드릴 것들이 있어서 길어졌으니까요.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